일월 십일 수요일 새벽기도 신앙 고백하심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삼십 장, 창세기 삼십 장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라반이 이르되 내가 무엇으로 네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에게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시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후일에 외삼촌께서 오셔서 내 품삯을 조사하실 때에 나의 의가 네 대답이 되리이다. 내게 혹시 염소 중 아롱지지 아니한 것이나 점이 있는 것이나 점이 없는 것이나 양 중에 검지 아니한 것이 있거든 다 도둑질한 것으로 인정하소서. 그날에 그가 숫 염소 중 얼룩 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아멘. 야곱이라는 인물이 계속해서 창세기에 등장한데요. 실제로 이제 창세기에 뭐 중요한 인물 하면 아브라함부터 뭐 이삭, 야곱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자손 대대로 이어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중요한 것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그 아들의 아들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연결되기 때문에 중요한 인물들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 우리보다 더한 인물이 아닌가 막 그런 마음이 들 정도로 야곱의 어떤 행동들을 보면 과연 하나님의 뭐 약속을 뭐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봤을 때 전혀 자격이 없어 보이죠. 실제로 계속해서 그 야곱이라는 그 이름처럼 남을 속이는 자로 살아왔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그 남을 이제 속이던 사람이 이제 외삼촌 라반의 집에 이르러서는 오히려 본인이 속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삼촌이 이제 분명 라헬을 주기로 했는데 그 언니인 레아를 주고, 그리고 아 그러면 나는 라헬이 좋다 하니까는 그럼 라헬을 위해서 또 일해라. 그래서 칠 년 일하고 또 다시 플러스 칠 년 일하니까 십사 년을 진짜 그 딸 두 명을 위해서 무보수로 일을 합니다. 월급 없이 일하니까 보통이 아니었죠. 그만큼 이제 그 두 번째 딸 라헬을 사랑했나 봐요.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일이 오늘 읽은 말씀인데요. 오늘 이제 이제 두 딸을 위해서 품삯 없이 일했으니까 지금부터 월급을 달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제까지 내가 정말 열심히 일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내 품삯을 달라, 이제 정해달라 하니까는 외삼촌은 너가 정하라라고 합니다. 이게 가장 어려운데요. 그러니까는 외삼촌이 딱 정해주면 편한데 어, 사실은 그 당사자한테 내가 받을 월급을 내가 뭐 써서 줘라, 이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많이 쓰자니 도둑놈 같고, 적게 쓰자니 사실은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해야 되는데, 이제까지 야곱이라고 한다면 막 진짜 많이 썼을 것 같은데 조금 달라지는 모습을 보입니다. 무엇이냐면 그 양 중에 이렇게 아롱진 거, 막 점박이, 이렇게 색깔도 여러 색깔이 섞인 거, 그런 거를 어, 자기 어, 품삯으로 어, 월급으로 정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양이나 염소나 비슷하긴 한데 염소도 양도 단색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흰색, 검은색, 딱 그냥 색깔이 떨어지는 게 좋은데 이게 점 있고 뭐 얼룩지고 색깔이 좀 여러 가지 섞여 있다. 어, 그런 건요, 어, 실제로 조금 더 뭐 약하기도 하고 그리고 선호하지도 않았다라고 해요. 그렇다는 거는 남들이 좀 이렇게 꺼려하는 것을 지금 야곱은 자신의 품삯으로 정했다라는 거는 야곱이 진짜 외삼촌한테 크게 또 당했구나. 그리고 자기 삶을 그래도 나름 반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우리가 어떤 사람들하고 이렇게 무언가 정할 때 사실 내 이익이 더 큰 게 사실은 선택하기 쉽거든요. 그리고 내가 그걸 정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더 큰 것을 선택하기 마련인데, 야곱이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때로는 우리도 늘 좋은 것만 선택할 수 있고 더 많은 걸 선, 선택할 수 있지만 작은 것도 선택할 수 있구나를 좀 느끼게 되는 말씀이기도 해요. 그리고 결국에 야곱이 이렇게 변했던 것은 그 외삼촌이 자신의 반면이 교사가 된 것이나 다름없는데요. 자신보다 더한 사람, 자신처럼 남을 속이는 사람을 자신의 삼촌을 통해서 보게 되니까 나, 내가 이렇게 남을 속였는가 점점 자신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원래는 그게 당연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거짓말 치면서, 그리고 어떻게든 남들한테 말로 현혹해가지고 내가 무언가 더 이득을 취하려고 하는 그 삶 속에 더한 사람도 만나고 속이는 사람도 만나니까 내가 과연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맞는가 점차 싶은 거죠. 그런데 쉽게 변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야곱이 나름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도 그런 내 잘못된 모습을 내가 스스로 느낄 수가 없다면 때로는 반면교사, 뭐 나랑 비슷한 사람, 때로는 어, 나보다 더한 사람을 만난다라고 하면 그것을 통해서 그 잘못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거죠.
어, 그 잘못을 깨달았다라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만나게도 해주실 뿐만 아니라 또 그 사람을 통해서 알게도 해주, 해주신다라는 건데, 결국 하나님 앞에서 아, 그것이 내가 죄였구나 라는 것을 어, 깨닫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는 어, 고치기 전에 우리가 아, 이게 잘못이다 라는 것을 먼저 어, 깨닫는 게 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잘못을 아는 게 먼저 중요하지, 고치려고 하는 것, 그거는 안 다음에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내 잘못이 얼마나 큰지 아는 게 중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새벽에 사실 이십사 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이십사 년 시작했는데도 벌써 내가 하나님 앞에서 지은 죄들이 생각해 보면 꽤 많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분명 다짐하고 이 죄는 내가 짓지 말아야겠다, 내가 이 잘못은 하지 말아야겠다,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이 습관은 고쳐버려야겠다, 정말 분명 다짐하고 다짐했는데 이십사 년 시작하니까 다시 무슨 작심삼일처럼 이렇게 확 지나가는 것을 보면서 아, 많이 느낍니다. 예, 원래 잘못했던 것을 원래대로 바꾸는 게 어렵다라는 것을요. 그래서 어렵지만 우리가 구해야 될 분이 계시잖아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께 기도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죄를 알게 해주시고 또한 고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 함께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야곱이 그 외삼촌을 만나서 자신의 잘못을 또한 되돌아보게 또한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또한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게 되고 어떻게 변화되는지를 또한 보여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또한 은혜를 또한 약속을 받기에 자격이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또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자 하시니 하나님, 우리 자신들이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또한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죄를 또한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그 죄를 다시 짓지 않는 또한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오니 또한 우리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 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셨듯 우리 성도님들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 있기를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보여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을 또한 위해서, 그리고 각 우리 교회 중직자들, 기관, 그리고 구역, 그리고 교회학교 위에, 세계 선교 위에, 그리고 개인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